네, 안녕하세요. 책숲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 달 유월 달에 읽었던 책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조금 지금 여기에는 책이 많이 없긴 한데 제가 하나씩 언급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우선 첫 번째, 모두를 위한 정치. 이 책을 가지고 이제 두 번의 독서 모임을 했는데, 음, 조금 어렵긴 해요. 막 이렇게 쉽게 읽히고 너무 편안하다 뭐 이런 이야기는 아니거든요. 왜냐면 한나 아렌트의 어, 이야기를 가지고 와서 그걸 통해서 함께 민주주의 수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나름 약간 수업의 형태를 띠고 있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걸 감안해두고 읽으면 괜찮으실 것 같고, 여기에 나오는 대목 하나를 얘기를 해볼게요. 정치는 사람들이 자유롭고 평등한 존재로서 함께 모여 공통 관심사에 대해 말하거나 행위할 때 발생한다. 진정한 정치는 서로 다른 사람들이 자신들의 힘을 온전히 발휘하며 서로 잘 어울리는 것이다. 이런 신뢰가 회복되는 정치를 바라면서 읽을 수 있을 책이고요. 두 번째는 집단 착각. 아, 이거는 그 모임을 함-, 했는데 좋았어요. 저는 되게 괜찮았던 책이라는 생각이 들고, 어, 예술이 우리는 어리석음의 선잠에서 깨워줄 때도 있다. 우리 스스로의 위선과 유해함을 폭로하는 예술 때문에 불편한 기분이 들 수도 있을 것이다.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예술의 본질이다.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집단 착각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, 어떻게 해야 할까? 집단 착각이 있긴 한데 저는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지만 예술에 대해서 언급한 부분이 인상적이었고, 저 또한 예술이 제 인생에 조금 들어오면서, 음, 집단 착각에서 어느 정도 벗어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긴 하거든요. 그래서 집단 착각이 무엇인지, 그런 것들을 벗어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힌트를 얻고 싶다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온라인의 우리 아이들. 이 책은 진짜 그 너무 예뻐요. <laughs> 민음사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, 어, 제가 소년의 시간을 읽고 그리고 아이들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은 생각이 계속 들어가지고, 어, 이 책을 읽었고요. 우리들이 어른들에게, 아니, 아이들이 어른들에게 언제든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. 첫째로 아이들은 온라인 괴롭힘의 가해자나 피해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리면 부모님이나 선생님을 실망시킬까 두려워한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아, 어른들도 잘 모른다. 이제 어른들은 아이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으면 온라인 세상에서 아이들이 만든 문화와 그 안에서 겪는 어려움을 짐작하기 힘들다. 이 온라인의 세상을 어, 저도 사실 나중에 접한 케이스죠. 한 고등학교? 대학교 때? 그래서 지금처럼 온라인 세상이 보편화되어 있는 세상을 살아가는 아이들의 시선에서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책으로, 그리고 아이들 가르치면서 그렇게 조금씩 배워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러신 분들에게는 좋은 책입니다. 그리고 전쟁과 평화 두 번째 이야기. 하, 여러분 진짜 톨스토이가 쓴 이 책 딱 이 권까지만 읽으시면 삼, 사 권을 다 읽을 수 있거든요. 이 그 <laughs> 돈키호테, 근데 이게 되게 두꺼워요. 제가 삼 권이 여기 있거든요. 잠시만요. 삼 권이 여기 있어요. 근데 요게 삼 권이 그 아마 네 권 중에 가장 두꺼운 걸로 알고 있는데 칠백오십, 육십 페이지까지예요. 근데 이 권 마지막에 진짜 너무 재밌게 끝나서 이거를 금방 읽을 수밖에 없는 약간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전쟁과 평화 이 권에 하이라이트 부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재밌게 읽고 있다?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리고 다음 책은 토볼트 이야기. 제가 로베르트 발저의 책을 처음 봤어요. 근데 어, 뭔가 아직은 저한테 어떤 매력으로 다가와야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읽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리고 기본사회가 꿈꾸는 세상, 이것도 이제 독서 모임에서 읽었는데 기본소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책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 책을 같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연금에 대해 말하지 않는 것들. 요 내용이 이제 사실은 기본소득과 연금 부분이 타겟으로 삼고 있는 대상이 비슷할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는데, 어떻게 기금을 마련하고 운용을 하는지에 대한 기본 사항은 연금이 조금 더 역사가 오래됐잖아요. 그래서 기본소득을 마련하는 부분에 있어 연금을 조금 참조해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우리가 이걸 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지, 그리고 연금이 우리가 어떻게 접근해서 어, 가져가야 하는 문제인지에 대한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뭐 하나만 읽어드리면 기본소득에 대해서 어, 제가 기본소득의 어, 의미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제 사회에 갓 나온 아무런 기반 없는 청춘에게는 경쟁의 소용돌이에서 잠시 벗어나 하늘을 바라볼 여유를 주는 것이고, 돈이 되는 작물만을 키우던 농부에게 자신이 좋아하는 작물을 키워볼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며, 외벌이 가장에게 일 년에 한 번이라도 가족과 함께 야외로 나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행복을 제공하는 것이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실 기본소득만으로 살 수 있으면 가장 좋겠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어떤 의미인지를 먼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연금은 사실 체크한 부분이 굉장히 많긴 한데 아주 초반에 있는 내용들 아니면, 어, 중간 내용들을 한번 봤을 때 글쎄요. 저는, 음, 그냥 다 읽어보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어느 한 세대만을 위한 게 아니고 우리 모두를 위한 어떤 사회적인 안전망이잖아요. 그래서 이 삼십 대 기자와 육십 대 연금학자가 주고받은 이 노후 이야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감정 호텔입니다. 갑자기 무거운 막 이야기를 하다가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책을 보니까 어떠세요? 저는 뭐 가끔 아이 때문에 이제 보고 있긴 하지만 어른들하고 이 그림책으로 모임을 한 건 참석해본 건 처음이었거든요. 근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. 저, 아, 이렇게 모임이 진행되는지 전혀 상상하지 못했는데 좀 신기한 체험이었어요. 그래서 감정 호텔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. 물론 제가 읽는 동화책은 여러 개지만 모임을 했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. 음, 그림을 보면 요 분노입니다. 분노. 약간 인사이드 아웃 같은 느낌도 있긴 한데 이 작가가 그 다음 책으로 낸 게 있어요. 감정 서커스. 그것도 제가 이제 사놓긴 했는데 한번 여러분들도 그림책을 한번, 음, 읽어보시면 조금 어, 마음이 따뜻해지는 느낌? 조금, 음, 기본으로 돌아간다? 아니면 뭔가 어린 아이의 마음으로 산다면 다 잘 살 수 있을 텐데라는 생각을, 음, 좀 하게 돼요. 아주 왜 이렇게 계속 음음거리죠? <laughs> 그래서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
그리고 지금 이제 빌렸던 책이 이제 신화와 클래식? 이건 <laughs> 좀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 신화를 알긴 알지만 클래식과 신화를 같이 듣는 거는 좋긴 한데 제가 들으면서 읽긴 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신화와 클래식에 둘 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설명도 잘 돼 있고 여러 가지 곡들을 연결시켜서 그 링크도 유튜브로 볼 수 있어가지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슬픈 짐승, 이것도 이제 그 모임이었는데 제가 모임은 못 갔고 슬픈 짐승을 읽었는데 이것 또한 어 저는 조금 재밌긴 했지만 어 그렇게 잘 읽히는 책은 아닐 수 있겠다. 조금 어렵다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었고, 그리고 이 맥락이나 서사가 어 조금 약간 몽환적인 느낌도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요 이건 함축적인 의미? 왜 이게 제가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고 느끼는지 혹시 아시는 분들은 여기 댓글을 남겨주셔도 되고요. 그리고 저는 좀 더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아, 엄청 재밌는 이 삼국지 톡입니다. 아, 이거는 지금 새 책이라서 이렇게 돼 있고요. 저는 다 읽었는데 지금 서점에서 팔고 있는 책이고요. 이 조선왕조 실톡 제가 <clears throat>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. 그 작가의 다음 책이에요. 삼국지 톡이. 근데 정말 삼국지 굉장히 복잡하잖아요. 근데 이 굉장히 복잡한 이야기를 굉장히 재미있게 정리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계속 읽어가지고 칠 권까지 읽었고요. 삼국지 톡을 계속 읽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이제 행복동 타임캡슐, 요 책은 지금 어, 중학생 친구랑 같이 읽고 있는 책인데 굉장히 좋은 책이어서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어요. 이 청소년 성장소설이라고 얘기하는 건데, 그 아이들이 왜 독서를 통해서 어, 이야기를 나누는 게 좋은지에 대한 얘기가 명확하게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음, 아이들이 책을 좀 읽었으면 좋겠고, 그 책을 잘 소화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나 장소, 모임이 있다면 너무 아이들이 그렇게 음, 아파하지 않고 잘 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 물론 뭐 이상적이긴 한데 그런 생각을 안 하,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책이 좀 반가웠습니다. 그런 면에서.
그리고 이제 마지막 인공지능과 살아남을 준비. 이 책도 이제 중학생 친구랑 같이 읽은 책인데, 어, 인공지능에 지능에 대해서 조금 편안하게 접근하기 위해서 괜찮은 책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청소년들이 읽을 십 대, 십 대가 읽을 만한 책이라고 한다면 조금 막 엄청 쉬운 건 아닌데, 어, 적당히 관심 있다 하면은 읽을 만한 책입니다. 자, 여기까지 제가 조금 한 열 몇 권 읽은 것 같은데 유월 달은 요렇게 이제 지나갔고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책숲이 서울형 도서관? <laughs> 죄송해요. 그 이름 명칭을 모르는데 서울도서관에서 그 운영하는 서울형 책방에 네, 뽑혔습니다. 그래서 와, 그래서 저희가 어, 아마 그 칠, 팔월? 팔월 달에 하는 행사 모집을 할 텐데 그때 이제 다과랑 여러 가지 좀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오는 그 독서 모임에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